평가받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칭찬을 받는다고 해도 누군가에게 평가받는 것은 상당한 스트레스이자 압박입니다. 이 세상에 평가를 안 받는 사람이 있을까요? 특히 직장 생활을 시작하면 매일매일 평가를 받게 되죠. 큰 회사의 CEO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 평가와 비난을 받게 돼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삶의 일부죠. 만약에 피할 수 없다면 평가와 비난 어떻게 다루는 게 좋을까요? 오늘 해프타임에서는 미국 프로농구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스티브 커 감독이 전하는 평가와 비난을 잘 다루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스티브 커 아시나요? 그는 선수로 5개, 워리어스 감독으로 3개, 총 8개의 우승 반지를 획득한 실력 있는 NBA 리더입니다. 워리어스는 커 감독이 부임한 뒤 5회 연속 NBA 파이널에 진출하고 3번의 우승컵을 획득하는 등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커리어를 갖게 되는데요. 워리어스를 이렇게 성장시킨 핵심 인물은 바로 커 감독. 특히 그의 리더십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커 감독이 스탠퍼드 경영대학원에서 강연하는 것을 들었는데요. 스포츠 코치는 엄격하고 딱딱할 것이라는 편견을 완전히 깼습니다. 커 감독은 선수를 이해하고 팀을 포용하는, 배울 땐 배우고 놀 땐 놀고 또 통제할 땐 통제하는 그런 리더였습니다. 그의 리더십은 스포츠 세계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강연에서 여러 가지 주옥 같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는 기사에서 확인하시고요. 그 중에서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압력과 과도한 시선들과 비판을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한 스티브 커의 대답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스티브 커는 선수 시절 잡담을 피하고 싶어서 신문을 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자기가 조금 잘한다고 생각이 됐는지 신문을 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그때 시카고 불스에서 보장되지 않은 계약 상태였는데요. 팀워크도 매우 좋고 플레이도 너무 잘하고 있어서 나에 대해서 좋은 말만 써있겠지? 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런데 슬픈 예감은 늘 틀린 적이 없죠. 신문에 시카고 불스 선수들이 잘릴 예정인데 아마 스티브 커가 며칠 안에 제일 먼저 잘릴 것이다 라고 써 있었어요. 아니, 이게 무슨 말이지? 내가 얼마나 잘하고 있는데. 커 감독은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경기장에 연습하러 딱 갔는데 그때부터 연습도 안 되고 계속 꼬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에 비하면 지금 스티브 커 감독은 훨씬 더 유명해졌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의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커 감독은 당신이 학교에 있든 사회생활을 시작했든 우리 모두가 듣는 평가와 비난은 잔인하다라고 말하면서 하지만 이것을 피하는 방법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말하는 work-life balance, 워라밸이죠. 일과 삶의 균형입니다. 그는 코칭 생활을 하면서 삶의 균형을 잘 잡은 선수들이 평가와 비난을 잘 다룬다고 말했습니다. 스테판 커리가 가장 좋은 예인데요. 3점 슛을 16번이나 성공한 커리는 올해에도 올스타전 MVP로 선정됐어요. 과연 커리는 항상 승승장구만 했을까요? 아닙니다. 커리도 꽤 많은 비난과 비판을 받고 안 좋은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커리는 자신의 삶을 사랑합니다. 자신의 가족을 사랑하고 또 골프 치는 것을 좋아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집에서 저녁 먹는 것을 즐깁니다. 그에게 매일이 선물입니다. 그는 그에 대한 평가와 비판이 있었지만 잘 다루고 헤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기 때문이었던 거죠. 반면 삶의 균형을 찾지 못해서 그만큼 평가와 비난을 잘 다루지 못하는 선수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커 감독의 조언은 평가와 비난을 피하기 위해서는 일과 삶의 균형을 찾아라 입니다. 커 감독은 요가를 하고 책을 읽습니다. 요리를 잘 못하지만 좋아하는 레시피를 찾아서 집에서 요리하면서 맥주 마시면서 경기를 보는 것이 하루의 큰 부분이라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일과 삶의 균형을 유지하시나요? 일하는 것 외에 어떻게 시간을 보내세요? 커 감독처럼 아, 오늘은 이 부분이 나에게 아주 큰 의미 있는 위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있나요? 저는 제 스스로를 돌아봤는데요. 저는 일하는 것 외에 드라마와 예능의 시간을 많이 뺏기더라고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TV를 보고 나서 딱히 아, 오늘 하루를 너무 잘 살았어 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왜 그럴까 생각해 봤더니 일할 때도 컴퓨터 화면을 보고 또 일 끝나서 TV를 보아도 스크린을 봐서 그런지 뭔가 나의 삶을 잘 살았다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어두워지기 전에 운동화 신고 막 밖으로 나갔어요. 솔직히 뛰지는 않고 빨리 걸었죠. 이럴 때는 친구랑 전화를 하면서 이제 수다를 막 떠는데 이번에는 전화를 하지 않고 온전히 그 시간 빨리 걷기에 집중을 했어요. 숨이 차고 막 땀이 나고 해서 시계를 딱 봤더니 아니 20분도 안 된 거예요. <laughs> 그런데 그 짧은 시간에 저는 제 안에 상쾌함 같은 걸 느꼈어요. 아, 만약 이렇게라도 내가 운동 가지 않았다면 저는 아마 계속 앉아서 일을 하고 있었겠죠? 이렇게 잠깐 일 외에 나의 삶을 사는 시간을 보내니까 제 안에 좀 더 여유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하루아침에 되진 않지만 일과 삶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에 초점을 둔다면 언젠가 우리도 커리처럼 또 커 감독처럼 나를 수용하고 내 삶을 사랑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
평가와 비난을 잘 다루고 싶다면 자신을 위한 퀄리티 타임 한번 되돌아보세요.